가격표보다 무서운 건 사람의 목소리였는데요. 오늘 그 목소리가 지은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지은호는 카페에서 도면을 정리하고 있었고 박성재는 조심스럽게 들어와 휴대폰을 내려놨습니다. 영상이 재생됐는데요. 화면 속에서는 누군가가 코디네이터에게 반말로 지시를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인사도 하지 마요. 말도 걸지 마요. 내가 누군지 내가 왜 알아야 하죠? 지은호는 처음엔 합성이라고 생각했는데요. 다음 장면에서 익숙한 로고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박진석 계열 자회사 행사 현장이었고 목소리의 주인은 임원으로 알려진 사람이었습니다. 박성재는 말끝을 삼켰습니다. 이게 오늘 새벽에 올라왔어. 피해자가 내부 고발 채널에 올렸다더라. 지은호는 숨을 고르면서도 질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현장 책임자는 누구였는데요? 박성재는 답을 못했습니다. 현장 총괄은 지은호가 추천했던 프리랜서 코디네이터였고 그 코디네이터는 최근까지 지강호와 실무를 연습했었더라고요. 지강호의 이름이 거론되자 정순이가 곧장 전화했습니다. 오야, 인터넷이 왜 이렇게 시끄럽니? 우리 강호가 무슨 일 한 건 아니지? 지은호는 괜찮다고 했지만 마음은 편하지 않았습니다. 점심 무렵 두 번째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같은 임원이 다른 스태프에게 친동생도 아닌데 왜 백도 없이 버티냐 라고 말하며 서류를 집어던졌고 카메라 밖에서 울음 섞인 숨이 들렸습니다. 댓글엔 회사 이름, 박진석 이름, 심지어 박성재 이름까지 소환되고 있었는데요. 누군가는 지은호 이름까지 끌어다 붙였습니다. 지은호가 디자인 총괄이라던데 이것도 다 연출 아니냐. 고성희는 즉시 위기 대응 문서를 돌렸고 세 줄짜리 지침을 보냈습니다. 아는 척하지 말기, 인사하지 말기, 말 걸지 말기. 지침은 침묵을 강요했는데요. 침묵은 곧 공범처럼 보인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저녁이 가까워질수록 파장은 커졌습니다. 기자들이 식당 앞까지 몰려오자 정순이는 손에 쟁반을 든 채 떨었습니다. 나는 그냥 밥하는 사람인데요. 애들 일은 애들이 알아서 할 텐데. 조옥례는 손주들 이름을 차례대로 불렀고 김장수는 물컵을 나르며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상철은 간단하게 정리했죠. 사과할 일이면 사과하고 책임질 일이면 책임지자. 문제는 누가 어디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였습니다. 그날 밤 세 번째 자료가 올라왔습니다. 피해 코디네이터의 음성 기록이었는데요. 처음 폭언은 행사 전날 리허설에서 시작됐습니다. 역할은 시작과 마감을 책임지는 거라 했는데요. 임원님들은 사람을 도구라고 불렀습니다. 이름은 가려졌지만 동선표 상단엔 특정 부서 코드가 찍혀 있었습니다. 그 부서의 승인 서명이 박성재 쪽 시스템을 통해 흘렀다는 사실이 곧 파헤쳐졌고 화살은 박성재에게로 기울었습니다. 박진석은 짧게 말했습니다. 내일 아침 내가 정리해. 박성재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단단하지 못했습니다. 새벽 지은호에게 메시지가 왔습니다.
발신인은 피해 코디네이터였고 내용은 간단했죠. 제가 견딘 건 견딜 수 있었는데요. 다른 사람을 지키지 못한 건 못 견디겠습니다. 증거를 공개하겠습니다. 첨부 파일 안에는 행사 예산표, 결제 라인, 욕설이 녹음된 원본이 들어있었고 메모 하나가 맨 끝에 덜렁 붙어 있었습니다. 누가 나를 도왔는지 묻지 말아주세요. 지은호는 누가 도왔는지 이미 짐작했습니다. 박영나였습니다. 박영나는 움직임이 조용한 사람이었는데요. 그림을 그리듯 사람의 온도를 읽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박영나는 지은호에게 말했습니다. 조건을 맞추는 건 우리 집이 잘하는 일인데요. 진심을 맞추는 건 자꾸 실패해요. 이번엔 실패를 줄여보고 싶었어요. 그 한마디에 지은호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박성재에게 전화를 걸어 말했죠. 우선 사과문을 준비해요. 변명 없이 보호 조치부터요. 박성재는 바로 수락했습니다. 아침 브리핑에서 박성재는 공식 사과를 했습니다. 사과문은 단순했는데요. 단순하니까 진심이 보였습니다. 피해자 보호, 조사 착수, 책임자 직무 정지. 그러나 기자들의 질문은 더 거칠었습니다. 가족 경영의 그늘이 만든 갑질 아니냐. 박성재는 숨을 고르고 답했습니다. 그늘을 없애자는 게 아니라 그늘에서라도 책임을 지겠다는 겁니다. 그때 누군가 고함을 질렀습니다. 내부자였고 새로운 영상을 틀었죠. 화면에는 욕설 임원이 고성희와 통화하며 그 규칙 그대로 써먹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이 녹아 있었고 파일명에는 고성희 이니셜이 박혀 있었습니다. 회의장은 얼어붙었고 박진석은 얼굴을 굳혔습니다. 고성희는 미소를 지우지 않았습니다. 규칙은 위기 커뮤니케이션의 기본이에요. 폭언을 조장한 적은 없고요. 하지만 여론은 이미 방향을 택하고 있었죠. 그때 박영나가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조건으로 사람을 움직이면요. 결국 조건이 사람을 먹습니다. 박영나의 말에 고성희는 처음으로 말이 느려졌습니다. 박영나는 고개를 숙였고 박성재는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 한번 책임을 약속했습니다. 오후 결정적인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승인 라인에 찍힌 대행 서명이 위조였다는 정황이었고 대행을 지시한 메일의 발신지가 외부 아이디로 확인됐습니다. 추적 결과 아이디는 과거 박진석 회사에서 퇴사한 팀장의 것이었고 그 팀장은 이미 다른 투자사로 옮겨 있었습니다. 수상한 점은 그 투자사가 최근 이수빈이 협업을 시도했던 유명 유튜버의 배우 투자사와 연결돼 있었다는 사실이었는데요. 연결점이 하나둘 이어지자 판이 달라 보였습니다. 단순한 갑질 사건이 아니라 누군가가 가족 경영의 틈을 노리며 판을 흔들고 있었던 겁니다. 이지혁은 그 자료를 받아보고 정리해서 지은호에게 줬습니다. 누가 누구를 이기려는지보다 누가 누구를 지키려 하는지가 중요하네요. 이지혁의 말은 짧았지만 힘이 있었고 지은호는 선배, 이번엔 도망치지 말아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지혁은 웃었고 박성재는 그 둘의 대화를 듣고도 불안보다 안도를 먼저 선택했습니다. 둘 다 그 자리에 서죠.
내가 책임을 밀어붙일게. 저녁, 회사는 폭언 임원 해임과 재발 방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동시에 외부 투자사의 개입 정황을 수사기관에 의뢰했는데요. 박진석은 대중 앞에서 짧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늘이 길었습니다. 그늘을 줄이겠습니다. 고성희는 침묵을 선택했고 그 침묵은 승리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순이는 식당 문을 닫고 눈을 감았습니다. 사람이 사람 대접을 받게 만드는 일이 제일 어려운가 보네. 조웅래는 손주의 손을 잡았고 김장수는 조용히 밥솥을 열었습니다. 사건은 일단락되는 듯했지만 끝이 아니었습니다. 피해 코디네이터가 마지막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용서를 강요하지 말아주세요. 저는 노동을 사랑했고 앞으로도 사랑할 겁니다. 그 문장을 읽으며 지은호는 알게 됐습니다. 복수는 사람을 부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사람답게 서도록 판을 바꾸는 일이어야 한다는 걸요. 그래서 지은호는 다음 실행을 제안했습니다. 하청과 프리랜서를 위한 표준 계약, 익명 상담, 현장 감독의 독립성 보장. 박성재는 전부 수락했습니다. 밤이 깊어지자 각자의 휴대폰 화면에 다른 불빛이 켜졌습니다. 이수빈은 SNS에 조건은 숫자고 존중은 온도더라고요. 라고 적었고 이지환은 박영나에게 오늘은 사람을 지켜낸 날이네요. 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박영나는 그림처럼 오래 남게 하자 라고 답했습니다. 지강호는 코디네이터에게 미안하다고 메시지를 남겼고 답장은 짧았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봅시다. 마지막으로 지은호는 고성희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규칙은 사람을 보호하라고 있는 건데요. 침묵을 강요하는 규칙은 폐기하겠습니다. 보내기를 누르는 순간 박진석의 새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내부 규정 전면 개편, 외부 인권 전문가 영입, 가족은 의사결정 라인에서 한 발 물러서기. 그리고 작은 각주가 있었습니다. 모든 책임은 이름이 있는 자가 진다. 지은호는 창을 닫고 웃었습니다. 복수는 결국 사람이 자신의 이름으로 책임지는 장면을 끝까지 보게 만드는 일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내일은 누가 자신의 이름을 걸지, 그게 다음 장의 질문이 됐습니다.